뭐지? 어, 누구냐, 넌? 거기 시멘이야. 저기요. 거기 뭐가 있는 거야? 미친 개인 건가? 나 어릴 적에 개한테 물려본 적이 있어서 말이야. 그 트라우마. 그런 거 있어서 개가 무서워. 그때 나 물어뜯은 개가 치와와였는데 작으니까 귀여울 것 같잖아. 막 짖더니 나한테 달려들어서 점프를 팍! 내 허벅지를 꽉 물었어. 친구네 집 개였는데 다리를 막 털어도 안 떨어져서 어머님이 달래가지고 떼줬지. 광견병 주사는 맞았다고 하시면서 그 개 털을 한 뭉치 잘라서 주셨어. 태워서 상처난 데 바르면 빨리 낫는다고. 그 이후로 나는 개가 너무너무 무서워. 그때가 20살 때였는데 20년이 지났어도 무서워. 아, 나이 나온다잉. 너는 되게 순하게 생겼으니까 안 물 거지, 그치? 깜짝이야. 어디가? 뭐가 보이냐? 저 나 마음을 좀 진정시키고 올게. 이건 뭐야? 설마 껌? 그거 아무데나 껌 좀 붙이지 맙시다.